봄동, 그냥 먹으면 배추 쪼가리고 이것과 함께 먹으면 눈 건강에 확실한 도움을 줍니다. 일월 봄동은 눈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일반 배추보다 서른 배나 많은데요. 문제는 이 성분이 지용성이라 기름 없이 먹으면 몸에 흡수가 안 되고 몸 밖으로 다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눈 건강에 좋은 봄동, 제대로 효과 보기 위해선 들기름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더 고소하고 많이 쓰는 참기름이 아니고 왜 들기름이냐고요? 참기름은 오메가식스가 대부분이지만 들기름은 눈 건강에 좋은 오메가쓰리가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꽉 차 있거든요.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과 오메가쓰리의 만남, 얼마나 환상적입니까? 들기름 딱 한 스푼이면 봄동의 흡수율도 올리고 뻑뻑한 안구 건조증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딱 제철인 봄동을 제대로 드시려면 겉절이나 무침할 때 마지막에 참기름 대신 꼭 들기름 한 스푼, 봄동전 부칠 때 식용유와 들기름 반반 섞어서 해보세요. 오늘부터 봄동엔 무조건 들기름. 백세건강대학이 당신의 밝은 눈을 응원합니다.
매일 배달되는 건강 비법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 누르고 백세 건강대학에 입학하세요. 건강한 시니어 라이프를 응원합니다.